엠스톤의 혁신적인 제품 그루브스톤 지에스 백사 알 민들레 저소음 하늬축 귀여운 사무용 무선 키보드를 만나보세요. 이 키보드는 깜찍한 민들레 디자인과 함께 조용한 타이핑 경험을 선사하여 사무실이나 집에서도 방해 없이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Artlist dot i o.
무선 연결로 깔끔한 작업 환경을 유지하며 민들레 모양의 귀여운 디자인이 책상 위에 포인트가 되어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줍니다. 저소음 하늬축 스위치는 부드럽고 쾌적한 타이핑을 가능하게 하여 피로도를 낮춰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도 간편하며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목의 부담이 적어 편안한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업무와 일상 모두에 딱 맞는 이 귀여운 무선 키보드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